안녕하세요. 맞춤 정장 제대로 만들어드리는 남자 안피노입니다. 오늘은 제대로 된 맞춤 정장 진행하기 2편인데요. 뭐냐면 맞춤 정장 진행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가봉입니다. 이 가봉은 뭐냐면 옷을 수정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가봉을 한 번 보는 데가 너무 많아요. 우리나라 예복샵 문제예요. 정장집도 그렇지만 특히나 반수제를 동반하고 있는 맞춤 정장집은 가봉을 한 번 보거든요. 심지어 이 사이즈를 재는 과정은 체촌인데 사이즈 재는 것도 가봉이라고 표현하는 것도 있습니다. 절대적으로 이런 곳은 걸러야 되고요. 제대로 된 맞춤 정장을 진행하고자 하신다면 가봉은 두 번 봐야 됩니다. 기본이 두 번이고 필요에 따라서 세 번도 필요합니다. 이 가봉 보면서 입는 분은 어떤 스타일로 옷을 입으시는지, 저희 샵의 스타일은 어떤지 이런 부분을 다 잡아 나가면서 가봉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대로 맞춤 정장 알아보시려면 가봉을 꼭 중요하게 두 번 보셔야 됩니다.